안녕하세요. 오늘은 굉장히 많이 여쭤보셨던 키친크로스랑 코스터 소개 영상을 가져와 보았습니다. 일단 먼저 키친크로스를 좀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처음은 이 두 제품인데 사실 둘 다 막 키친크로스 용도는 아닌데 얘는 냅킨이거든요. 헤이 제품이고 이거는 엘사 비스코라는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작가의 키친크로스인데 이거 둘 다 OFR 서울에서 구매를 했고 제가 얘는 예전부터 가지고 싶어가지고 이노메사라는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laughs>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에 원래 장바구니에도 담아놨던 거였는데 계속 눈치만 보다가 안 사다가 OFR 서울에 갔는데 마침 얘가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 얘는 지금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딸기 여인이라고 해야 되나? 딸기 소녀밖에 없더라고요. 양배추 여인은 없긴 한데 양배추 맞죠 이거? 이것도 굉장히 커서 활용을 잘 하고 있는데 얘는 사실 밥을 먹을 때 쓴다기보다는 여기 이렇게 창틀에 이렇게 딱 놔두고 여기 화분 이렇게 얹혀두는 용도로 지금 쓰고 있고요. 얘는 헤이 제품인데 요걸 요즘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딱 크기도 너무 무난하고 어떤 거를 올려놔도 다 무난하게 어울리는 그런 크림 컬러라서 되게 잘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얘도 무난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무난템. 이거 막 4개 세트로도 인터넷에 팔더라고요. 얘가 이름이 헤이 아웃라인 냅킨 검색하면 나와요. 그냥 냅킨 검색하니까 다른 것만 계속 주구장창 나오더라고요. 다음은 조금 약간 화사한 컬러들. 요것도 문의 많이 주셨고 다양하게 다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일단 첫 번째 요거는 되게 얘도 완전 무난하죠. 얘도 그냥 만만하게 이번에 산 건데 봄 축제 같은 거 할 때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핸드메이드 이런 거에서 구매를 해서 딱히 구매처는 없는데 뒤에 적혀져 있는 게 이이 미싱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근데 한 3,500원에 구매를 했어요. 이런 좀 무난템? 얘는 구매한 사이트는 없지만 그냥 이런 템도 괜찮다는 거를 추천해 드리려고 가져왔고 왜냐면 되게 흔한 스타일이에요. 되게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베이지 라운지라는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것도 되게 예쁜 약간 초록기, 연두기 도는 그런 파스텔 컬러거든요. 크기가 크지 않아요. 얘는 뭔가 딱 행주 크기? 행주 크기라서 뭐 아침에 샌드위치 같은 거 먹거나 그릇 하나 정도 놓을 때 딱 좋은 키친크로스여서 굉장히 잘 이용을 하고 있고 기분 전환, 기분이 산뜻할 때 쓰기 좋은 그런 키친크로스입니다. 그리고 얘는 아이디어숍에서 구매를 했는데 아, 이것도 같이 가져와야겠다. 이거 둘 다 아이디어숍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얘는 스트라이프 키친크로스고 이거는 그린티 키친크로스입니다. 둘 다 같은 데서 구매를 했고 되게 얇아요. 되게 얇다는 장점과 단점? 근데 전 얇아서 개인적으로 오히려 좋았고 개서 놓으면은 부피 차지를 많이 안 해서 좋았어요. 크기도 딱 식사하기 좋은 느낌? 그릇 두고 여기 수저 이렇게 양쪽에 두고 컵 두고 하면 딱 크기가 맞아서 굉장히 잘 이용을 하고 있고 두 개가 느낌이 완전 다르죠. 얘는 진지한 한식 먹을 때 굉장히 어울리고 얘는 좀 산뜻한, 얘도 샌드위치 이런 좀 신선한 산뜻한 그런 게 좀 어울리는 키친크로스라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잘 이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얘는 리핏, 제가 또 리핏 좋아하거든요. 리핏에서 주방 장갑이랑 그런 것도 다 리핏 제품을 제가 쓰고 있는데 되게 질도 좋고 무난해요. 가격대도 뭐 크게 나쁘지 않고 얘는 크기가 그 대신 좀 작아요. 얘도 딱 정사각형의 비율인데 닷 무늬가 귀여워서 구매를 했고 얘도 뭐 디저트 먹을 때나 베이글이나 이런 거 사왔을 때 딱 접시 하나 두기 좋은 크기의 키친크로스여서 굉장히 얘도 잘 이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너무 귀엽죠, 얘도? 그래서 이렇게. 다음은 또 이렇게 세 개인데 지금 약간 카메라에서 색감이 좀 다르네요. 실물이 훨씬 귀엽거든요. 얘를 가장 많이 문의를 주셨던, 얘가 진짜 문의를 엄청 많이 받았어요. 근데 얘는 제가 남포동 깡통시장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정확히 여기서 구매하세요 라고 알려드릴 수가 없는 제품이었는데 이 면 자체가 제가 보기엔 이 양면이거든요. 얘가 양면이어서 아, 이건 이중으로 이용을 할 수 있겠다 해서 구매를 했는데 사실 이중으로 이용 안 하고요. 이 면은 그렇게 자주 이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면만 주로 이용을 하는데 이 면 자체를 따로 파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비슷한 제품을 제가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찾아냈어요. 비슷한 거를 찾아내가지고 제이설렘이라는 네이버 스토어가 있는데 거기도 이걸 팔더라고요. 아예 똑같은지는 모르겠어요. 크기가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거기도 이거를 팔고 라벤더 모먼트라는 네이버 스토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도 이걸 파는데 거기는 조금 가격대가 좀 비싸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것보다 조금 더 작아 보였고 이것보다 작아 보이지만 그래도 같은 문양이 판다. 같은 무늬를 팔고 있어서 거기를 한번 서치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저는 양면 키친크로스 아니면은 양면 요루 스트라이프 키친크로스 막 이렇게 검색해서 찾았거든요. 그런 식으로 한번 찾아보세요. 서치를 하면 다 나오더라고요. 특히나 브랜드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뭐 아무 데서나 좀 파는 그런 거는 되게 검색만 잘하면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되게 많이 문의를 주셨는데 이거는 제가 브라켓 테이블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브라켓 테이블에서 직접 구매를 해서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따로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얘도 제가 서치를 하다가 살짝 포기를 하긴 했는데 이것도 그린 무지 요루 키친크로스 아니면 그린 무지 행주, 요루 행주 이렇게 검색하면은 아마 찾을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서치해보세요. 저도 한번 서치를 할게요. 그래서 서치하다가 은근히 무난해 보이는데 안 나와서 포기를 했는데 아마 나올 거예요. 그리고 얘는 카모메 키친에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얘도 너무 색감이 산뜻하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바나나 같아서 구매를 했거든요. 크기도 되게 커요. 되게 정사각형 비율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커서 여기는 심지어 그릇에 수저에 반찬 여러 개 놔도 널널하게 이용을 하겠다 싶어서 구매를 한 제품이고 이것도 한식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키친크로스입니다. 얘도 진짜 추천드려요. 이제 다가오는 봄이랑 너무 어울리는 컬러야. 이번에는 코스터입니다. 코스터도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구매를 해봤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리핏이에요. 리핏이 되게 다양한 디자인의 코스터나 다양한 디자인의 패브릭 제품들을 되게 많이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얘가 진짜 무난하게 손이 생각보다 많이 가는 코스터고 얘는 생각보다는 손이 많이 안 가. 뒷면이 좀 더 예쁜데? 여튼 많이 안 가지만 뭐 나쁘지 않다. 이런 데다가 다육이 같은 거 올려놓으면 참 귀여울 것 같아요. 그죠? 얘는 이름이 리핏 와플면 코스터고요. 얘는 웨이브 누빔 코스터입니다. 이 두 개는 이번에 성수동 가서 구매를 했는데 TWB라는 브랜드를 제가 처음 알게 되었어요. 거기서 구매한 타월 코스터고요. 가격이 너무 저렴했어요. 하나에 한 3,000원대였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손이 되게 많이 가더라고요. 뭐가 묻어도 수건을 빨듯이 그냥 팍 빨면 잘 지워져서 굉장히 잘 이용을 하고 있고 무난하게는 이렇게 사용할 때도 있고 조금 포인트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면은 이 라벨이 보이게 이렇게 할 때도 있고 컬러 조합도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파란색 라인도 있는데 그것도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추천! 얘네 다 완전 무난템, 무난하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얘네 두 개는 진짜 제가 많이 이용을 한 코스터고 요거는 따로 제가 차를 마실 때 이용한다기보다는 아예 주방에 조리도구 꽂는 컵을 여기 위에 이렇게 놔두고 이용을 하고 있는데 얘도 너무 예쁘죠? 이거 아까 봤던 요 카모메 키친? 아마 여기 같은 라인일 거예요. 그래서 얘도 잘 이용을 하고 있고 이게 되게 차분한 컬러의 핑크 겉에 라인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 두 개 색 조합이. 이거 정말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거는 브리즈 아카이브. 제가 또 브리즈 아카이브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거기서 구매했고 엄청 얇아요. 엄청 얇은 약간 니트 느낌? 제품인데 뒤집어서 사용해도 너무 귀여울 것 같고 청량하게는 이렇게 그냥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 다른 거에 비해 크기 보시면 알겠지만 얘네는 두 개가 진짜 크거든요. 근데 이게 딱 일반적인 크기인데 이게 좀 작은 편. 얘도 근데 굉장히 잘 이용을 하고 있고 이 두 개는 정말 너무 귀엽죠? 이거는 모스라는 브랜드의 코스터인데 모스에서 구매를 했어요. 한번 보여드리자면 뒤에는 그냥 이렇게 되어 있고 뒤도 은근 귀여워요. 근데 얘는 뭔가 뒤가 너무 티가 나서 여기만 쓰고 있는데 겨울에 되게 잘 이용을 했어요. 색감이 좀 따뜻하고 진해서 잘 이용을 했고 완전 추천드립니다. 얘도 면적이 넓어서 차 말고 그냥 디저트 같은 거 있죠? 요거트 같은 거 그릇 요거트 볼 얹어서 써도 괜찮더라고요. 얘네가 잘 이용을 하고 있고 얘네도 되게 신축성 있는 니트 재질이에요. 마지막으로 이번에 데려온 아이들인데 둘 다 집 모양이죠. 제가 집 모양이나 좀 그런 귀여운 모양을 좀 좋아해요. 되게 실루엣으로 포인트 준 거를 너무 좋아하는데 얘는 뜨개질로 만든 제품인데 그걸 뭐라고 하죠? 뜨개질 요즘 막 하는 거? tufting 맞나? 약간 그런 느낌인가? 저 정확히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직접 하신 건데 이거는 가이오라는 패브릭으로 하는 브랜드인데 여기가 다 진짜 귀여워요. 막 tufting 재료로 만드시거든요. 이렇게 모양, 집 모양도 되게 여러 개 있어요. 이거 말고 한 3개 정도 더 있을 거예요. 빨간색 라인이 하나 더 있고 핑크 계열의 tufting 코스터도 여러 개 있어서 좀 고민을 많이 하고 구매를 했어요. 너무 고민되더라고요. 아, 이것도 귀엽고 저것도 귀여운데 근데 이거를 구매를 했고 이것도 진짜 실물파. 얘는 진짜 귀여워요. 그리고 얘는 보드 스튜디오. 이것도 양면이에요. 그래서 샀어요. 이 부분도 너무 귀엽죠? 이렇게 되게 어울리네. 얘는 양면이어서 너무 좋아서 <laughs> 구매를 바로 했고 니트 재질은 아니고 그냥 일반 패브릭 재질. 좀 얇아요. 얇은데 너무 예쁘죠? 이것도 굉장히 잘 요즘 손이 많이 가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무가내로 키친크로스를 좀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저는 키친크로스를 좀 계속 모을 예정이거든요. 이게 확실히 뭘 먹을 때도 이런 거를 까느냐 안 까느냐에 따라서 먹을 때 기분이 엄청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다양한 키친크로스나 코스터를 좀 이것저것 써보면서 기분 전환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진짜 완전 기분 진짜 좋아지거든요. 안녕! 청년다방 가는 길. 청년다방. 그러면 저희 이거 라구 떡볶이랑 그 세트 건데 청년 세트.
요거 말씀하시는 거 맞으신가요?
아, 네, 맞아요. 이거 감자튀김이랑 에이드 뭐 할래?
네. 포도로 하실까요?
청포도로 네, 그렇게 해주세요.
네, 기본으로 해드리면 될까요?
네, 순한, 아, 기본?
아, 순한 맛으로 할까?
순한 맛.
예, 라구는 순한 맛이 안 돼요.
아, 그럼 기본으로 해주시고 새우볼이랑 네, 고기튀김도 하나.
기본으로 아, 여기. 하나요.
네.
네, 알겠습니다.
요거를 줘요. 청년 티켓. 아, 빵! 아, 네.
아니 너무 큰데? 맛있겠다. 이건 처음 먹어봐. 얘는 뭐야?
김말이 비주얼이야.
어?
고기튀김인데.
이거 고기튀김이야? 맛있겠다. 바다. 이게 진짜 맛있거든.
근본.
근본. 진짜 청년다방은 이것 때문에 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근본. 얘 없으면 이거 우리 그때 하나씩 먹고 그랬어.
우리 그때 이거 두세 개 시켰지.
1인 사람당 한 개씩 해가지고.
먹어보시죠. 와, 미쳤다.
더 따끈따끈.
이것도 하나씩 먹어보자. 새우볼.
멘보샤 맛이다. 근데 엄청 바삭한 멘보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그지?
스파게티 냄새나? 응. 응, 진짜. 맛있게 먹. 맛있어.
응. 아이 진짜
가위가위.
또
아, 어? 완전 그거 토마토 스파게티 맛. 매콤해서 안 느끼. 피자 맛 난다. 피자 맛.
피자 같아.
진짜 피자 맛 난다. 면 있어, 면.
즉석 같아.
너무 맛있다. 면이 맛있네. 노래가 좀 올드하네. <laughs>
만두 같아.
동그랑땡 맛 나.
응.
맞지? 튀김만두. 동그랑땡 같은 느낌. 맛있네. 행복하네. 수업도 일찍 마치고.
진짜. 어. 교수님도 빨리 퇴근하고 싶으셨네.
그리고 조금 시간 지나면 이제 차 막히거든.
퇴근 시간 아신 거야. 아니. <laughs>
와, 대박이다. 라후랑 마라라서 이탈리아랑 중국.
말아서 이탈리아랑 중국을 보내주는 거야.
이게 이탈리아랑 1위가 이탈리아고 2위가 중국이거든요. 이제 알아챘어. 그렇구나. 나름 그래서 나는 아, 중국이랑 이탈리아 되게 뜬금없다 이랬는데 아, 그런 깊은 의미가 있었구나.
그지?
잡사봐. 기본 베이스는 그 버터 갈릭 감자랑 비슷하다. 맛있어. 대박. 오늘은 낙지젓 그냥 비빔밥. 그냥 있는 거 다 넣어가지고 먹으려고. 그리고 팽이. 얘 왜 이렇게 생겼어?
하고 살짝 후추도 살짝 살짝 걷어내주고 또 콩나물 데친 거. 콩나물을 좋아하니까 많이. 버섯이랑 파, 치마. 이쁘다 이쁘다. 아이고. 이거 끝나지 않았고요. 참기름을 완전 많이, 한 3스푼. 마지막으로 김가루. 깨. 잘 먹겠습니다. 오랜만에 집밥. 너무 맛있겠는데? 역시 별거 안 해도 맛있구만. 이거 귀엽죠? 부산에서 가지고 올라왔어요. 얘가 너무 장식으로만 되어 있는데 조금 아까워가지고 가져왔어요. 요즘 또 눈물의 여왕에 잔뜩 빠져가지고 아주 재밌게 보고 있어요. 6화.
도우미들 다 내보냈고 이런 기회가 없다고. 한 대만 피고 한 잔만 먹자.
나중에 제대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원래 금 공강이 있어요. 오늘 금요일인데 공강이란 말이에요. 근데 학교에 가서 좀 그림을 그리려고 했다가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서울에 비가 너무 계속 와요. 저 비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비가 와서 오늘은 집에서 오이 샌드위치 만들어 먹고 영상 편집도 좀 하고 그러려고 합니다. 화장도 많이 했는데 오히려 잘 됐어요. 제가 엄청 많이 부었거든요. 오늘 많이 자가지고 <laughs> 진짜 느껴질 정도로 많이 부어가지고 화장도 했는데 요즘 이거 써요. 광고 아니고요. 이거 예뻐요. 플럼핑 효과가 있어요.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을게요. 이렇게 오이 샌드위치 만들어 먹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부산 가가지고 구매한 미니 칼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근데 사실 엄청 물러서 잘 안 썰려요. 디저트 자를 때 먹어요. 소금에 절여주고 살짝 데워갖고 그 치즈, 리코타 치즈가 있어서 얘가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릭 요거트, 오이, 그리고 꿀 살짝이랑 후추. 잘 먹겠습니다. 완전 무거워. 오이를 여러 층층이 쌓았더니 맛있네요. 근데 저는 맛있는데 당근 라페 올려 먹는 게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냥 이렇게 하프 팬츠 입었고 이건 빈티지 아우터. 머리는 오늘 좀 살짝 볼륨이 과하게 돼서 오늘은 안국에 갑니다. 안국에 전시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려고 합니다. 갔다 올게요. 안국에 도착했습니다. 호박. 저거 무슨 맛일까? 아, 가짜인가 봐. <laughs> 아, 가짜네.
가짜야.
나 호박 맛 약간 그건 줄 알았어.
얘 심지어 뜨개질이야.
아, 그런. <laughs> 잘하셨다, 뜨개질.
웨이팅이 많아가지고 오늘. 모사익 이거 발음이 뭐지? 응? 맛있겠다. 그러네. 맛있겠다. 너무 귀엽다. 미니 소금빵. 미니 소금빵 몇 개 사갈까? 너무 귀엽다. 되게 귀엽네.
아, 신기하다.
모짜렐라 연어 샌드위치.
되게 맛있다, 빵 자체가. 언니는 누가 했어? 우리 1학기 때는 효주였고 2학기 때는 그거 했어. 그 사다리. 응, 응.
예뻐 진짜. 귀여운데? 너무 귀엽고.
아, 진짜요?
귀엽다. 뮤지엄 헤드 전시 보러 왔어. 이노카 작가. 티 너무 귀엽다.
유화가 케이스 있어,
케이스 너무 귀엽다. 그 티가 다 파네.
우유향이 나나.
찻잔. 너무 귀엽다.
말차 이렇게
포크도 너무 얇고. 이 매트한 질감이 너무 예뻐. 이 매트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근데 재질이 너무 좋아. 뭔가 약간.
고급진 느낌 아니에요?
맞아, 맞아요.
3층도 가보셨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갈 수 있는 곳이야?
야, 세 자리 돈 여기 지나가지 어떡해.
<laughs> 엄청 좁다. 여기 3층이 올라오니까 너무 예뻐. 위에 여기 한옥이 다 보이고. 어떡해. 너무 평화롭고 좋다. 우와, 저기 마당.
진짜. 아니 좋아. 완전 밴쿠버 센텐니얼?
예쁘다. 희귀하다. 와. 솔직히 너무 귀엽다.
뭔가 거울, 서랍, 붙박이장. 너무 귀엽다. 런던 베이글 왔어요. 저번에 감자치즈 베이글 못 먹어가지고. 들어간다, 드디어. 두 개나 담았어. 감자치즈 베이글을 사서 너무 기분이 좋아.
거기가 좋은 시간이래. 별표
지금은 젤라또 먹으러 가고 있어요. 우와.
이거 로즈 이것도 맛있고 버터 이것도 맛있고
나 그거 먹어야겠다.
아,
이거
어우, 참네.
사당
하다. 짜잔.
약간 트러플 맛이 다시 올만할 것 같지? 어때요? 합격 목걸이?
이거 진짜 트러플 오일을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지? 너 좋아할 것 같아.
샤벳보다 나 진한 거 좋아해.
그러니까 약간 우유 느낌.
우유 느낌. 너무 맛있다, 여기.
그치? 그치? 근데
내 거 바닐라도 먹어봐. 여기 바닐라거든. 나 쑥 궁금해요.
나도 쑥 먹어보고 싶어.
쑥 궁금해. 난 다음에 그러면 쑥이랑 그 로즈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의외로 말차가 없다.
어? 그러네?
의외지. 뭔가 나 있을 것 같은 생각.
어.
킥시크 완전.
이거 진짜 레전드다.
진짜 깐깐해 보여. 그지?
어, 맞아요.
짜자잔. 너무 맛있다. 신발을 사고 왔어요. 봄맞이. 이런 은색. 너무 귀엽다. 제가 이런 플랫 슈즈를 또 좋아해가지고. 지금 양말은 조금 약간 옷이랑 지금 안 어울리지만 이런 느낌. 너무 귀여운데? 240 안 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제가 원래 235를 신는데 딱 맞아요, 딱. 귀엽다.
감자 치즈 베이글. 제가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이게 진짜 너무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웨이팅 진짜 한 3, 4시간 했어요. 3, 4시간. 와, 4개 살 거야, 4개. 2개 샀거든요. 안에 감자가 가득 차 있어요. 그리고 감자가 너무 포슬포슬 맛있고 위에 치즈가 짭조름한데 그 조합이 너무 감자랑 치즈 조합 너무 좋다. 이거는 탄산이랑 너무 어울릴 맛이. 탄산이랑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소금빵에, 부드러운 소금빵에 버거킹이나 이런데 치즈 올라간 그 감자튀김 뭐 약간 그런 조합? 근데 훨씬 조금 더 다 전체적으로 부드럽고 촉촉한. 맛있다.
I saw your face painted on the wall, shapeless in space, colorless and small. I remember you, faded and subdued. I spent the day haunted by your sight, hiding away, curse away the light.